얻어 마시기 좀 그래서 제 거 가져왔어요.
명길은 홍민범에게 접근해 거대한 사기를 치려 하는데
받으시죠.
이 친구는 술을 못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럼 우리 대표님이 의리 있게 흑기사 써주세요.
술에 취하게 만들어 명길의 속을 드러내려 하죠.
알겠습니다. 주시죠.
저도 한 잔 주세요.
그럼 편하게 한 손으로 하겠습니다.
거침없는 명길.
그러세요.
민범도 건방짐으로 받아칩니다. 그렇게 세 남자의 숨막히는 기싸움이 시작됩니다. 나는 마셔보지도 못한 조니워커 블루를 물같이 마시는 세 남자.
돈 갖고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
아, 진짜?
사실 두 사람은 이미 명길의 뒷조사를 하고 왔는데
너 교도소에서 그렇게 가르쳤어?
김 대표로.
민범은 명길을 가소로운 듯 부르더니
우리 가족 이름으로 장난치면
그를 조롱하며 개무시합니다.
죽어.
명길에게 건방 떠는 민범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
알았죠?